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formakers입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월요일 아침. 월요일 아침 하면은 뭔가 이렇게 또 새로운 시작을 또 한다는 느낌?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가져야 되는데, 요즘 참 힘들죠. 힘들어요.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은 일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줄어들고 또 뭘 해야 될지 고민하는 것들도 많고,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지만 유튜브를 이렇게 봐도 참 힘들구나, 힘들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많이 느끼게 돼요. 많이 느끼게 되고, 그리고 그러면서도 좀 혼돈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건 아닌가, 좀 혼란스럽고 좀 정리가 되지 않는 생각들, 그리고 고민들, 많은 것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물론 저도 이제 뭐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건 맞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느끼면서, 그렇다고 이제 그것을 너무 비관적으로만 볼 것이 아니고, 어쨌든 닥친 거는 이제 현실이니까 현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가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쪽으로 이왕이면은 혼돈에 휩싸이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면은 극복을 해서 나갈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것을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의 그 시간들을 나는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인가라는 고민들. 지금하고는 분명한 것은 지금하고는 완전히 다른 너무나 많이 달라질 거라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그것은 완전히 다른, 그러니까 가장 가깝게 얘기하자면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 일하는 방식이나 또 살아가는 방식, 패턴, 문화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 기존에 있는 그런 어떤 내가 일하는 방식을 가지고 일을 한다는 것은 아마 이제는 사라지지 않을까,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새로운 시대, 그러니까 저는 새로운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그 만들어지는 새로운 시대에 나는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라는 것을 많이 공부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저는 원래 메이커죠. 뭔가 이렇게 만들어서 손으로 많이 만들고 하는 일을 계속 해왔는데, 지금은 이제는 그런 만드는 어떤 접촉하는 이런 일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머리로 생각하는 인공지능이나 가상현실, 코딩, 이런 정말 내가 원래는 생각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그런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그 힘든 패턴이 틀려지니까 생활의 패턴, 내가 지금 일하는 패턴 자체가 <clears throat> 많이 <clears throat> 변한다는 거, 변했다는 거, 거기서 오는 이거는 뭐죠? 뭔가 이게 잘 맞지 않는 것들을 많이 생각하게 되죠. 이게 잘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아직 어떻게 보면은 그 뭐랄까, 이걸 뭐라 그러죠? 새로운 환경에 쉽게 이제 이게 잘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되지 않는 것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공부를 할 때 느끼는 불안함, 두려움, 이런 것들이 많고, 그런 것들을 적응해가는 시기, 지금은 적응해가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이왕이면은 빨리 그런 것들을 많이 적응하는 시기를 거쳐서 이제는 내 몸이 아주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노력을 해야 되겠죠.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엄청난 고민을 하고, 엄청난 그동안에 자신이 가지 않았던 새로운 길을 가기 위한 공부, 많은 습관, 행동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것도 그러한 생각의 과정 중에서 이런 얘기는 한번 해보고 싶구나. 나도 겪고 있는 거고, 그리고 누군가는 또 겪고 있고 공감을 해야 되는 부분들인 거고, 조금이나마 이런 것들이 또 공감된다 그러면 또 힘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또 저 스스로도 이런 시기가 있었다는 것 자체, 그리고 이걸 극복해 나가야 되겠다는 거를 생각하고 또 잊고 또 앞으로 가야 된다는 것을 많이 느끼는 시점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것에 힘들지만 이왕이면 적극적으로 정말 힘들지만 적극적으로 변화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차근차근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 어느 정도 또 이왕이면은 좀 더 적극적으로 화이팅 하면서 나가는 것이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짧은 영상이지만 아무튼 생각이 나서 영상을 영상으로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새로운 변화의 시대, 새로운 공부도 해야 되고 새로운 뭔가를 만드는 자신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